안녕하세요 여러분, 낫이에요. 3개월 유튜브를 시작한 지 3개월이 됐어요. 2019년 3월에 시작해서 지금 2019년 6월이고요. 시작할까 말까 고민한 시간이 2년이었거든요. 유튜브를 3개월 동안 하면서 느낀 점들 같이 얘기해 볼게요. 자기소개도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낱튜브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낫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캐나다 토론토에 거주하고 있고요. 이민 온 지는 그래서 지금 12년 차 이민자로 살고 있고, 직업은 플로리스트입니다. 토론토에 있는 여러 스튜디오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5일을 일을 하려고 스케줄을 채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풀타이머들이 일하는 시간이랑 비슷한 시간을 일을 해요. 더 할 때도 있고요. 제 풀타임 직업을 가지고 동시에 유튜브를 한다는 게 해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만만치 않아요. 8시간에서 10시간 사이를 일하고 집에 온단 말이에요. 통근 시간까지 다 빼면은 아토피가 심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난리 났습니다. 제 아토피 난리 났어요. 입 주변도 난리 났어요. 아토피에서 오늘 저랑 같이 일하는 분이 저한테 이거 묻었다고, 묻은 거 아니라고, <laughs> 아토피라고 그렇게 설명했거든요. 그리고 끊임없이 이제 어깨와 팔, 손을 쓰는 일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소모가 커서 보통은 이제 일을 하고 오면 집에서 이렇게 넉다운이 돼요. 아, 다 이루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서는 제가 일을 하고 와서 또 유튜브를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편집을 하는 시간이 아직 제가 초보라서 그런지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한 영상 10분짜리 클립을 만드는데 전 이틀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제 음악 넣고 자막 넣고 여러 가지 컷 편집하고 이틀의 시간을 시간적으로만 계산하면 12시간에서 15시간 정도 더 길게도 걸리는 것 같아요. 10분짜리 영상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때 제가 풀타임과 비슷한 양의 일을 하면서 또 동시에 유튜브를 하니까 일을 두 배로 하게 되는 거예요. 집에 와서도 쉬지를 못하고 계속 편집을 하는 것도 일을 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중노동이더라고요. 왜냐면은 계속 앉아 있어야 되고 이렇게 목이 거북목. 그 유튜버로서 이렇게 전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이유를 알겠어요. 이게 직업을 두 가지를 가지고 두 가지를 다 풀타임으로 돌린다는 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저는 지금 일주일에 한 영상을 꼭 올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서 한 영상 이상을 올리고 싶은데 물리적으로 거의 불가능해요. 한 영상 찍는 시간도 필요하고 기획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편집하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게다가 올리는 시간이 또 따로 필요하더라고요. 업로드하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려서 그 시간들을 다 생각하면 일주일에 한 편 정도를 제가 지금 물리적인 제가 가진 시간 안에서 올릴 수 있는 영상의 수인 것 같아서 사실 한 편도 좀 겨우 올리고 있어요. <laughs> 제 영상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힘을 얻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한 달 된 초보 유튜버라는 이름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거든요. 그때 40명의 구독자가 생겼다고 너무 기뻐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3달이 되었고요. 170명 구독자가 좀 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르겠어요. 왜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기다려준다는 의미로 제가 받아들였는데 너무 감사해요, 정말로. 3개월 동안 해보니까 체력적으로 <laughs> 이 투잡을 뛴다는 게 굉장한 거구나. 그래도 좀 더 익숙해지면 나아지겠지 생각하고 있고요. 그때 한 달 됐을 때랑 지금 3개월 됐을 때랑 장비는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저의 역할이 있잖아요. 제가 플로리스트로서 디자인을 하러 일을 해야 되고 유튜버로서 유튜브도 만들어야 되고 또 이제 제가 기혼자로서 아내로서 같이 남편이랑 살림을 나눠서 하는데 그 나 살림도 해야 되고, 그런데 이 첫 번째는 제 직업은 너무 큰 책임이니까 당연히 잘 하고 있고, 유튜브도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린다는 거를 저와 구독자님들과의 약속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하려고 해요. 지금까지 잘 지켰어요. 세 번째, 이 살림을 놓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자꾸 살림이랑 이렇게 멀어져가는, <laughs> 놓을 수 있는 게 이 세 가지 중에 그나마 이 세 번째가 놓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살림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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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가족의 서포트가 없이 하기 어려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남편이랑 고양이 한 마리랑 살고 있는데 저희 남편이 굉장히 많이 도와줘요. 제가 유튜브를 계속 할 수 있게 전적으로 서포트를 해주는 게 큰 도움이 되고 그거 없이는 하지 못했을 것 같아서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구독자가 40명에서 170명이 된 것도 너무 큰 변화인데 또 다른 변화는 콜라보 제의가 들어왔어요. 처음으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떤 한국에 있는 한 회사에서 콜라보 제의가 들어왔는데 그거는 아직 이렇게 생각 중이고, 앞으로 재밌는 영상을 만들 계획이 되게 많아요. 기획해 놓은 것도 되게 많은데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영상을 올려서 계속 소통하고 재밌는 영상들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초보 유튜버 낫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